오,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안녕하세요. 게임 맛있게 해주는 남자 고덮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아쿠아파크라고 하는 게임이에요. 자, 그러면은 지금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보면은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했던 크라우드시티와 같은 게임이에요. 거기서 만든 게임이랑 너무 비슷하죠. 자, 보면은 자, 스킨이 있습니다. 어, 자, 남자, 여자, 어, 원숭이 있고요. 자, 이런 거는 동전으로 살 수 있는 것 같고, 이런 거는 몇 번 게임을 몇 판 하면은 이제 얻을 수 있는 스킨인 것 같아요. 자, 나머지는 coming soon 어, 이네요. 그리고 음, 옵션을 보면은 진동 효과. 자, 그럼 플레이어의 이름을 정해 볼까요? 음, 한글 되나? 고덥. 자, 확인. 자, 그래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삼, 이, 일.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좌우로, 어, 쟤 뭐야? <laughs> 날라가죠? <clears throat> 어, 오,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어, 어, 자, 그렇죠. 이렇게 다, 오, 일 등이에요. 순식간에. 이렇게 옆으로 치고. 이 게임 보니까 광고를 많이 하-, 어, 왜, 왜, 왜 나는 왜 안 쳐지지 옆으로? 어, 요요요요요요. 안 돼. 자, 왜 나는 왜 이렇게 옆으로 안 쳐지는지 모르겠어요. 이, 어, 그렇지. 그렇죠. 바로 이거죠. 자, 이 연수가 자, 지금 굉장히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야? 나 이 등이야? 내 일 등 아니었어? 자, 어, 일단은 collect 누르고요. 자, 이렇게 이 등으로 들어왔어요. 자, 계속 해볼게요. 어, 여자로도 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여자 스킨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처음부터 아예 밖으로 나가볼게요. 오요! 야, 일 등! <laughs> 압도적으로 일 등이죠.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쉬운데 이렇게 하면은? 괜찮은 거 맞아 이거? 자, 이번에 스킨이 새로 언락이 됐습니다. 자, 곰, 곰으로 해볼게요. 출발! 야, 비켜라. 요요요요요. 비켜 이 자식아. 비켜, 비켜. 나라. 어, 뭐야? 아, 이거는 아, 장애물에 부딪히면 속도가 줄어들게 되네요. 아, 그러면은 일단은 오, 자, 일단 밖으로 튀어져 나가서, 어우, 다시 한 번 더 나가서, 아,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너무 바깥으로 너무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출발! 자, 조심조심 안정적으로 해야 됩니다. 우와! 자, 다시 해볼게요. 출발! 자, 위에 십육. 아, 이게 순위인 것 같죠? 보니까. 아, 이게 장애물이 있으니까 어렵네. 계속 부스터! 자, 다시 이, 이걸 타야 돼요. 부스터! 인코스로 비켜, 윤석아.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안 돼. 안 돼. 비켜. 자, 옆으로 이렇게 치우면은 안 돼. 일 등. 자, 일 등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보상을 받고 계속 해볼게요. 지금 뭐 살 수 있는 스킨이 있나요? 어, 지금 삼백 원, 이백 원. 음, 저는 좀 돈을 모아서, 자, 이번에 지금 살 수 있는 게 보니까 원숭이, 원숭이도 살 수 있네요. 보니까. 자, 이번에 원숭이 스킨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비켜. 휴. 뭐였죠? 아까 그거? 뭐 이상한 거 있었는데 보니까 뭔지 모르겠네. 비켜. 비켜. 자, 반대로. 자, 일 등이죠. 뭐야, 어떻게 날라온 거야 쟤는? 짜증나네 갑자기. 자, 조절 잘 해가지고. 그렇죠, 제가 일 등이죠. 다시. 안돼, 속도가 줄어요. 안돼, 비켜 이 자식아, 비켜. 야. 자, 좋습니다. 자, 날면 되죠 이제. 슈. 풍덩. 자, 어, 되게 게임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또 쉬운데 이번에 아예 아까처럼 처음부터 날라보도록 하죠 한번. 자, 어느 방향으로 한번 날라볼까지가 안 되겠군요. 자, 이거는 뭐죠? 이 중간에 이거? 저 뭔지 모르겠네. 슈. 좋아요. 일 등. 벗어나서 또 한번, 벗어나서 또 한번, 벗어나서 또 한번, 벗어나서 또 안 되겠다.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하면 제가 일 등을 또 할 수가 있는 거지요. 슈.
어, 다들 어떻게 이렇게 빨리 쫓아오는 거지? 자, 다음 계속 해볼게요. 음. 자, 새로운 맵이 열렸습니다. 템플, 사원. 자, 한번 맵 바꿔서 또 해보도록 할게요. 캐릭터 한번 바꿔볼까? 지금 살 수 있는 게 우리 블랙팬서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고! 어, 이 맵 바뀐 거 맞나? 참, 아, 맞구나. 좋아요. 자, 계속 날아라 녀석아. 좋아요. 오, 벌써 따라왔어? 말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사 등. 좀 아쉽긴 한데, 자, 계속 해볼게요. 출발했고요. 이렇게 일단 건너서 건너서 좋아요. 아우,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쫓아와 쟤네. 뭐 이상한데? 비켜. 그렇죠, 제가 일 등이죠. 비켜. 안돼. 비켜 이 자식아. 오, 비켜. 인코스로 가야 됩니다. 인코스로. 슈. 붕당. 좋아요. 두루루루룩. 자, 계속 해볼게요. 비켜. 이 녀석아. 이거 뭐죠? 이거 타면은? 오! 오! 두두두두두두두두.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좋아요. 아, 슈, 날라서. 자, 또 날랐죠? 자, 이거 타고 그대로 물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 붕당. 계속 해볼게요. 비켜. 부아. 부아. 으, 저기까지는 닿겠죠? 그렇죠. 안 돼. 아, 살았다. 아, 죽는 줄 알았네. 자, 지금 제가 삼 등인 건가요? 자, 부스터를 타고 비켜. 좋아요. 아주, 아, 아. 그래도 일 등. 이게 인공지능이라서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는 데이터를 꺼놓고 광고를 안 보고 싶어가지고 어, 데이터를 꺼놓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이탈자를 많이 만들면 좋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계속 해볼게요. 어. 자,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날아가지 않고 이렇게 쳐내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비켜, 비켜. 안돼.
슈 꾸르르. 적을 많이, 어, 시티, 시티라는 게 지금 도시가 언락이 됐네요 또. 자, 새로운 맵. 저 말가면 뭐야. 자, 이게 많이 죽이면 많이 죽일수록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점수도 많이 주고 돈도 많이 주고. 그래서 뭐 멀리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넘어가는 것도 좋긴 하지만 가능하면 사람을 많이 죽이면 좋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아직까지 한 명도 못 죽이고 있는데 자, 빨리 한 명 죽일 수 있도록. 안돼. 확실히 이 난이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는 것 같은데. 자, 비켜. 자, 계속 찍고 있는데, 아, 이 게임은 좀 아쉬운 게 있어요. 계속 맵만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이게 별로 그렇게 재미가 없습니다. 계속 뭔가 특별한 게 없고 좀 계속되는 거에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음, 뭔가 계속 계속 하고 싶게 만드는 매력이 없어요. 일 등 하기도 너무 쉽고 그냥 다, 단순히 캐릭터만 열기, 캐릭터 열기만 한다고 쳤을 때도 너무 좀 간단해요. 몇 판만 좀 하면은 금방 쉽게 모든 캐릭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캐릭터가 그렇게 뭐 매력이 있는 캐릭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옛날에 크라우드시티 했을 때랑은 좀 다르게 별로 그렇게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가 않아요. 이 게임이 제가 알기로 천만이 넘었는데 지금 천만까지 다운로드 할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몇 판만 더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게임에서 뭔가 불리해졌을 때 이렇게 앞질러서 역전할 수 있다는 시스템은 너무 좋은데 이게 역전이 너무 쉬워요. 역전이 너무 쉽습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게임이 좀 재미가 좀 난이도가 너무 낮아서 재미가 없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보니까. 아우, 정신없게 이거는 뭐 맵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건. 어, 일부러 이렇게 한 거긴 알겠는데 어, 곤란하죠, 이러면. 음, 방금도 일 등이 아닌데 일 등이라고 나오죠, 지금. 뭔가 여러가지로 좀 오류가, 버그가 많은 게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뭐 게임을 계속 해보고 있지만 어, 해봐도 계속 똑같을 것 같아요. 뭔가 새로운 건 없고요. 맵만 조금 바뀌고 음, 하다 보면은 캐릭터를 좀 바꿀 수 있다. 이 정도가 이 게임의 감상평이 될 것 같네요. 차라리 크라우드시티를 하세요. 크라우드시티. 크라우드시티가 훨씬 더 재밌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아쿠아파크였습니다.